얼마 전에 제가 이 캐릭을 900시간 사냥으로 99레벨을 완성을 했습니다. Resurrected 전에 이 캐릭으로 PK를 해볼 생각인데요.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던 최상급 해슴딘 템이 있기 때문에 가져와서 이 아이템이랑 교체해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 캐릭 99레벨까지 어떤 아이템으로 사냥을 했냐면 오심, 44 올레지 로얄 실드장 35패케 스피리트, 753 방어 메이지 수수, 3작 샤코, 30 올레 마라, 업 고블린 부츠, 말카링, 벨트, 페케 어레 올레지 30 라레 페케링, 수양장갑, 전투 피참, 전투 피참, 무업 전투, 공호 피참, 전투 피참, 전투참, 무업, 그 다음에 애니 추경 10짜리, 나머지 20피참, 이게 잘못 들어가 있네요. 20피참, 20피참, 그 다음에 팔라 햇불. 거진 100시간이 걸려가지고 햇불을 16번 직접 시도를 했는데 팔라 햇불이 하나도 안 떠가지고 바바 햇불을 착용하고 98레벨 초반대까지 진행하다가 스탠으로 넘어와서 바바로 직득으로 먹었던 팔라 햇불을 착용시켜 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용병은 참작 길리엄 투구, 헬포지 버큐빙작, 에테 명굴, 스래셔 통찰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수압 고뇌는 제가 직작으로 고뇌 2개 만들었었는데 394 추댐 고뇌고요. 수업에 있던 방패는 45 올레지작 세론 망명. 이게 제가 900시간을 사냥하면서 45 올레지 엘리트 베이스 방패를 처음 하나 먹어가지고 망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From the top, let's go.
아, 나 유튜브가 뽑으려고 한 거 아닌데 올킬을 해버렸네. 아, 나 진짜. 제가 바꾼 제 햄딘 아이템들 좀 보여드리자면, 햄딘하고 슴딘하고 뒤죽박죽 돼 있어요. PP용 해슴딘 아이템 보여드리자면, 베베자 코로나, 펄즈 오심, 아칸수스, 벅, 세타 스피릿, 업, 물부츠, 그 다음에 레이븐링, 수장장갑, 유잉 미스릴 벨트, 링은 페케 5힘 15민처 P 마나인데 요게 마나가 좀 많이 딸리죠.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PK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못하고 그냥 스탯상 이득되게 끼워 놓고 있습니다. 아뮬은 체라 아뮬인데 요거는 슴딘 아뮬이죠. 그 다음에 전투 45P, 최상급 애니참, 팔라 9횃불, 그 다음에 20피 17만화참 4장 있고 20피 5 올레참 6장 있고, 수업에는 벚고네, 수업 방패도 벅망명입니다. 제가 PK를 좋아하고 해즘딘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아이템을 맞춰놨는데, 나머지 뭐 배로장 있고 뱀파장 있고 성갑벨트 있고, 뭐 20피 17만화참, 20피 11 나래참, 20피 11 콜레참, 20피 11 포레참 이렇게 한 세트씩 있고, 상자에 3홀 7 663 콜2 하나 있고, 이렇게 아이템을 세팅해 있고, 99렙 만들었으니까 레젤트 나오고 나서도 일반 디아블로2에서도 PK용으로 활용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